안녕하세요. 오늘의 미국 증시 소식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미국 증시는 대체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소폭 올랐고 다우지수는 보합권에서 마감했습니다. 커뮤니케이션과 소비재 섹터가 강세를 보였으며 존슨앤드존슨 부진으로 헬스케어 섹터가 약세였습니다. 유럽 증시는 씨피아이 발표 이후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로존 씨피아이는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며 둔화 흐름을 보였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이 퍼센트 이하로 하락했습니다. 관세 불확실성으로 시장은 긴장 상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고점 대비 약 팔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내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시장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이오엘티에스 보고서에 따르면 이월 구인 건수는 칠백육십만 건으로 감소했습니다. 이는 노동시장이 여전히 견조하다는 신호입니다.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는 오십 점 삼에서 사십구로 하락하며 제조업이 다시 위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신규 주문지수가 사십오 점 이로 급락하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앞으로의 관세 정책과 금리 인하 여부가 시장 방향을 결정할 핵심 요인이 될 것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시장 소식 계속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